러시아 경제의 심장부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전쟁 특수로 버티던 경기 호황이 멈춰가고 있고 서방은 마침내 그 약점을 정조준했습니다. 2025년 10월 로이터와 블룸버그는 거의 동시에 러시아의 성장률이 임계점을 통과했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IMF가 러시아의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1.5%에서 0.9%로 내린 것도 단순한 통계 조정이 아니라 붕괴의 전조로 읽힙니다. 전쟁 3년차 전시경제로 포장된 러시아의 실체가 벗겨지고 있습니다. G7은 이 타이밍을 기다려왔다는 듯 움직였습니다. 미국, 영국, 캐나다가 중심이 되어 러시아산 석유를 구매하거나 우회 수출을 돕는 제3국까지 제재하겠다고 발표한 겁니다. 지금 G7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전선에서 러시아를 무너뜨리기 전에 먼저 러시아의 경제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러시아의 산업 현장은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총성이 멎은 곳에서도 기계의 굉음이 그치지 않지만 문제는 그 기계를 돌릴 사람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는 러시아가 소련 해체 이후 최악의 노동력 위기를 겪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통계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실제로 2022년 이후 징집과 강제동원 그리고 징병을 피해 국외로 탈출한 청년층이 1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 숫자는 러시아 전체 산업 인력의 7%에 해당하며 이로 인해 중소제조업과 기술직 생산 라인이 순식간에 멈춰섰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인력 부족이 아니라 숙련도의 붕괴입니다. 푸틴 정권은 군수품 생산을 위해 신속히 신규 인력을 투입했지만 대부분이 단기 훈련만 받은 비숙련 노동자였습니다. 블룸버그 보도에 따르면 2024년 한 해 동안 러시아 내 기계 부품 불량률은 전년 대비 38% 증가했습니다. 품질 검사를 통과하지 못한 전차 엔진 불량 탄약 조립 불량 무기들이 늘어나면서 군수물자 납기에도 차질이 생겼습니다. 러시아 국영 타스조차도 올해 상반기에만 군수공장 납기 지연율이 24%에 달했다고 인정했습니다. 현재로선 푸틴의 즉각적인 실각 가능성은 낮지만 경제 붕괴가 장기화될 경우 체제 균열은 피하기 어렵습니다. 러시아의 실질 GDP 성장률이 1% 이하로 떨어지고 물가 상승률이 두 자릿수를 넘긴 상황에서 부가가치세 인상과 임금 체불이 이어지면 민심은 급속히 흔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전쟁 피로감이 극심한 젊은 세대와 저소득층을 중심으로 지역 단위 폭동이나 군내 항명 사태가 발생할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루블화 폭락과 실업률 상승이 맞물릴 경우 푸틴의 통제력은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러시아는 전쟁의 승리보다 체제의 생존을 고민해야 하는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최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러시아는 종이호랑이에 불과하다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경제적 피로 누적과 원유 수입 감소 그리고 내부 인플레이션이 한꺼번에 폭발 조짐을 보이는 지금 서방이 다시 제재에 불을 붙인 것은 푸틴에게 정밀 타격에 가깝습니다. 이 때문에 또 다시 푸틴의 실각설이 나돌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러시아는 2023년까지만 해도 놀라운 회복력을 보였습니다. 마이너스 성장에서 단숨에 4%대 플러스 성장으로 반등했죠. 전쟁이 길어지면서 군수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했고 정부가 전시체제 예산을 풀며 내수를 인위적으로 살렸습니다. 그 덕에 일시적으로는 전쟁 호황이라는 착시가 만들어졌습니다. IMF와 러시아 재무부가 인정한 바로 그 시기입니다. 러시아의 기계 부분과 장비 부분 그리고 건설 투자는 4년 사이 무려 36.5%나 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모래 위의 건물에 불과했습니다. 돈은 돌았지만 그 돈이 만들어내는 부가가치는 바닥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러시아 경제는 과열된 전시경제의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실업률은 역사상 최저인 2.3%까지 떨어졌지만 그것은 고용의 질이 높아져서가 아니라 병력 징집과 전시 생산 라인에 사람을 몰아넣은 결과였습니다. 즉 일할 사람이 줄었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인플레이션은 12%를 넘나들고 러시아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16%에서 21%로 끌어올렸습니다. 그 결과 기업의 신규 투자가 멈췄고 부동산 시장은 급격히 냉각됐습니다. 러시아 경제부 장관 레세트니코프조차 불황 직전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블룸버그는 이를 붕괴 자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런 흐름을 G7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유럽연합은 2025년부터 러시아산 액화천연가스에 대한 수입 상한제를 도입할 예정이고 일본은 러시아산 니켈과 티타늄 제품의 신규 수입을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블룸버그 통계에 따르면 이런 제재가 본격화되면 러시아의 연간 에너지 수입이 약 430억 달러 감소할 전망입니다. 푸틴이 부가가치세 인상을 밀어붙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세금으로는 한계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와중에도 러시아는 외형상 정상처럼 보입니다. 모스크바 시내에는 여전히 전광판이 반짝이고 거리엔 고급차들이 달립니다. 하지만 그 절반 이상이 리스 차량이고 금융대출로 연명하는 소비 구조입니다. 겉보기엔 버티는 것 같지만 속은 이미 녹슬어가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에너지입니다. 러시아의 국영 석유가스 판매 수입은 지난해보다 23%나 감소했습니다. 드론 공격으로 정유시설이 타격을 입었고 유가 하락이 겹치면서 재정의 근간이 흔들렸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는 러시아의 원유 평균 수출 가격이 배럴당 59달러로 러시아 재무부가 예상한 69.7달러를 한참 밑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차이만으로도 러시아는 한 해 250억 달러 이상의 세수 손실을 감수해야 합니다. 결국 푸틴 대통령은 부가가치세를 20%에서 22%로 올리는 초강수를 던졌습니다. 전쟁 초기에는 석유 잉여금으로 버텼지만 지금은 국민 세금으로 전쟁 비용을 메워야 하는 단계에 들어선 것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이제 러시아는 자원국이 아니라 세금국으로 변했다고 꼬집었습니다. 하지만 푸틴은 여전히 위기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경제 성장을 일부러 늦춘 것뿐이라며 고의적인 둔화라는 해명을 내놨습니다. 그러나 시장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러시아 루블화 가치는 2024년 초 대비 88% 하락했고 러시아 증시 시가총액은 전년 대비 약 22% 증발했습니다. 이 모든 흐름이 의미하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러시아의 경제는 지금 전쟁이 낳은 호황의 종말기에 들어섰다는 겁니다. 푸틴의 전쟁 경제는 2023년까지는 기적처럼 버텼지만 이제 그 뒷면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원유 의존 경제의 구조적 한계, 인플레이션 압박, 인구 유출, 그리고 기술 공급망의 붕괴, 이 네 가지가 동시에 폭발하면서 러시아의 강철방패로 불리던 전시산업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제 전 세계의 시선은 러시아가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이미 13차 제재 패키지를 준비 중이고 미국은 secondary 제재를 통해 러시아를 돕는 중국과 UAE의 기업까지 겨냥하고 있습니다. 푸틴이 외부 충격에도 끄떡없다고 자랑했던 러시아 경제는 사실상 G7이 조율하는 새로운 압박의 시험대 위에 놓인 셈입니다. 러시아의 현실은 이제 명확합니다. 전쟁은 계속되고 있지만 돈줄은 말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IMF의 경고처럼 러시아는 더 이상 전시 경제를 유지할 여력이 없습니다. 이 상태가 지속된다면 전쟁의 균형은 반드시 변하게 됩니다. 이런 현상은 러시아 산업의 전시화가 어떤 대가를 치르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2023년부터 러시아 정부는 GDP의 7.5%를 군사비로 투입했습니다. 단순히 국방 예산이 늘어난 수준이 아니라 민간 인프라 예산이 통째로 전쟁 산업으로 이동한 겁니다. 그 결과 주거, 의료, 교육 등 사회복지 분야는 급격히 위축됐습니다. 모스크바대 경제학부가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올해 러시아 내 신규 주택 공급은 전년 대비 32% 감소했고 의약품 공급률은 18% 이상 줄었습니다. 병원과 학교는 그대로 방치된 채 공장만 밤낮 없이 돌아가는 기형적인 경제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구조의 가장 큰 부작용은 내수 붕괴입니다. 러시아의 실질임금은 단기적으로는 상승했지만 소비재 물가가 2년 사이 26%나 급등하면서 체감소득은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국민들은 전쟁 세금과 물가 인상, 통화가치 하락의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루블화는 2024년 1달러당 74루블에서 2025년 10월 현재 88루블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환율 변동이 아니라 루블의 신뢰가 무너진 결과입니다. 러시아 중앙은행은 외환보유액을 방어하기 위해 금리를 최대 21%까지 올렸지만 이미 자본 유출은 시작되었습니다. IMF 자료에 따르면 2024년 이후 해외로 빠져나간 러시아 자본 규모는 약 480억 달러에 달합니다. 그 와중에 푸틴 정권은 애국경제라는 슬로건으로 국민을 다독입니다. 우리는 자급자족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내세우며 서방 제품 대신 국산 소비를 장려하지만 실상은 서방산 부품의 절반 이상 의존하는 제조 라인을 버틸 수가 없습니다. 러시아 산업통상부 자료를 보면 러시아의 기계공업 부품 국산화율은 평균 48% 수준에 불과합니다. 경제지표를 보면 상황은 더 명확합니다. 러시아의 2025년 상반기 수출액은 1920억 달러로 전년 대비 15% 감소했습니다. 반면 수입은 2100억 달러를 넘어서며 무역 수지가 180억 달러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그중 30% 이상이 중국산 부품과 소비재입니다. 중국이 제재 우회 통로로 러시아를 돕고 있지만 실상은 러시아가 중국에 종속되는 구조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국제금융센터는 이를 두고 러시아는 이제 자원만 파는 변형된 위성국가 형태라고 분석했습니다. 더 깊이 들여다보면 러시아의 제조업이 사실상 군수 중심으로 왜곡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2024년 기준 러시아 제조업 생산의 37%가 군수 관련 물자입니다. 평시에는 자동차, 철강, 건축자재가 산업의 중심이었지만 지금은 대부분 탄피, 장갑판, 포탄으로 대체됐습니다. 러시아 경제를 살린 전쟁 특수가 아이러니하게도 러시아 산업의 자멸을 불러온 셈입니다. 산업 구조가 한쪽으로 쏠리면 회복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서방은 무기보다 돈으로 러시아를 조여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쟁이 총으로 시작됐다면 끝은 경제로 결정될 것입니다. 한국이 과거 기술 봉쇄 속에서도 자립을 선택했던 것처럼 러시아 역시 지금 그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러시아는 기술도 사람도 신뢰도 잃고 있습니다. 다음은 25년 6월 6일 러시아 핵무기 비밀문서 공개된 이후 영상입니다. 과거 냉전 말기에 소련의 군사 기밀 일부가 누출됐을 당시를 떠올려보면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의 미사일 요격 성공률이 약 10에서 15%가량 향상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번 유출된 정보의 규모가 당시보다 훨씬 방대하다고 평가되니까 한국도 충분히 비슷한 수준의 혜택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현재 사드, 패트리엇, 그리고 KAMD로 이어지는 다층적 미사일 방어망을 구축 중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러시아의 ICBM 발사 절차와 시설 구조 등 치명적인 약점이 드러났으니 우리 군은 방어 체계를 한층 정교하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은 겁니다. 특히 최근 들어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한국 입장에서는 이번 사건으로 얻을 수 있는 기술적 이점이 상당히 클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방산 수출에서도 큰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러시아 무기의 신뢰도에 큰 타격이 가면 전 세계 국가들이 러시아제 무기를 선택할 이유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한국의 K9 자주포와 K2 흑표전차 같은 무기가 더 큰 관심을 받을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정치, 군사적 관점에서 보면 미국과 나토 등 서방과의 정보협력 관계도 더욱 긴밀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냉전 붕괴 이후 소련 군사 기밀을 활용해 미국이 지하관통 폭탄의 정확도를 무려 20%나 높였던 사례도 있었죠. 이번 러시아의 자료는 그 이상의 가치를 지녔다고 평가됩니다. 즉, 한국의 미사일 방어망과 공격력도 이 자료를 통해 한 단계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러시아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 문제는 러시아가 당장 이 상황을 수습하려 해도 이미 노출된 기지를 완전히 옮기는 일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겁니다. 사일로를 새로 건설하려면 대규모 공사가 필요하고 인공위성 정찰에 쉽게 노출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 과정에서 러시아의 군사적 공백은 길어질 것이고 그 기간 동안 한국은 자국의 방어력을 크게 강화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갖게 됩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교훈이 하나 더 있습니다. 러시아의 기밀 유출은 대부분 민간업체의 관리 부실과 보안의식 부족에서 비롯됐다는 점입니다. 한국도 방위사업 과정에서 민간과 협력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러시아의 실패를 철저히 분석하고 보안관리 체계를 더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러시아의 이번 초대형 군사기밀 유출 사건은 한국에게 군사적, 정치적, 경제적으로 큰 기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한국의 미래 안보 환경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 러시아는 정보를 빼앗겼음에도 완벽하게 기지를 이전하기가 쉽지 않게 되는 것이죠. 이 때문에 미국과의 군축 협상에 나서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고 제한적 무력 시위를 시도하며 외교 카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한국에게는 어떤 선택지가 등장하더라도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시간이 생길 수 있다는 게 많은 전문가들의 의견인데요. 과거 러시아의 미사일 개발 비화를 하나 소개하면 R-36 M2 사일로 초기 건설 때 건설업체 내부 문제로 부실 자재가 사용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러시아 내부에서만 언급되다가 나중에 재보수 과정에 참여했던 인력이 일부 사실을 누설하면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이후에 군시설 건설 시 민간 자원을 투입하더라도 철저하게 감시하려 노력했다고 합니다. 이번 유출 사태도 민간 입찰 정보를 인터넷에 노출했다는 지적이 나오는 걸 보면 보안의식이 여전히 완벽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반면교사 삼아 한국도 민간 협력으로 진행하는 군사시설 공사에서 보안 시스템을 한층 강화해야 할 교훈을 얻게 됩니다. 한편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으로 예산 부담을 안은 상태에서 극동지역 전력 유지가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그 사이 북한과의 군사협력도 이전만큼 원활히 진행되지 못할 우려가 제기됩니다. 기지 재배치를 진행하면서 북한에 무기를 대거 공급하는 건 쉽지 않기 때문인데요. 한국은 그 공백을 안보 외교적으로 활용해 대러 제재와 대북 압박을 동시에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과거 소련 붕괴 시절에도 러시아가 내부 재정 문제로 북한에 적극적인 지원을 못했던 선례가 있습니다. 러시아가 혹여 핵전력을 강조하며 강공 모드를 시도한다 해도 이미 기밀이 노출된 상태라 전술적 효용이 떨어집니다. 한국과 서방 국가들은 노출된 정보를 바탕으로 대책을 마련하고 요격 옵션을 시뮬레이션 하는데 더 큰 강점을 지닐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러시아가 극단적 선택을 하기보다 시간을 벌기 위한 외교적 카드를 꺼내들 가능성이 높다는 예상이 많습니다. 그럴 때 한국의 목표는 이런 동향을 기회 삼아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극초음속 무기 등의 개발 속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군사기밀 활용으로 개발 기간을 단축하면 주변국 대비 전략자산 완성 시점을 앞당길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사태로 러시아 핵전력이 약해지는 사이 한국은 KAMD를 비롯해 다층 방어 체계를 더욱 공고히 할 수 있습니다. 기술 협력 과정에서 미국의 레이더 기술과 자료를 공유받으면 탐지 범위와 정밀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미사일 요격률이 10에서 15%만 개선되더라도 실제 전력평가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정량적으로 이 정도 향상이면 북한이나 주변국 미사일에 대응할 때 생존성이 획기적으로 올라간다는 의미입니다. 한미일 3국의 경계 시스템이 연동되면 그 상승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한편 러시아산 무기가 값싼 대안으로 통하던 제3세계 시장에서도 이번 사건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휘통제 시스템과 핵심 무기의 보안이 허술하다는 소문이 퍼지면 무기 구매 의향국은 신뢰도를 따져볼 것입니다. 그 결과로 선택할 곳은 많지 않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한국 무기가 유일할 것인데요. 이 때문에 한국의 브랜드 파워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은 물론이고 운영 매뉴얼과 보안 기술이 안정적이라는 점이 강점이 될 겁니다. 이는 가까운 시일 내에 여러 국가의 무기 입찰 사업에서 한국이 주목받게 해줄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치적인 부분으로 보면 한국이 러시아의 군사적 공백을 무조건 반기기만 할 수는 없습니다. 러시아가 북한을 더욱 끌어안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거나 중장기적으로 중국과 손잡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당장 러시아 극동 함대가 예전처럼 대규모 훈련을 수행하기는 어려운 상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지역 안보 환경에서 긴장 완화라는 이득을 얻으면서 기술 확보와 군사력 강화에 전념할 수 있습니다. 이는 비약적인 첨단 무기 전력 확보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과거 소련 붕괴 후 미국과 서방이 노획 수집한 문서를 토대로 지하 관통 폭탄 성능을 20% 정도 향상시킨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유사하게 미사일 방어 체계도 꾸준히 개선했고 그와 연계된 동맹국들은 제한적이지만 혜택을 공유받았습니다. 지금 벌어진 러시아의 기밀 누출 범위가 당시보다 훨씬 넓다면 미사일 방어를 비롯한 각종 무기 기술 발전 속도도 앞당겨질 것 같습니다. 한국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 SLBM, 극초음속 무기, 정찰위성 등 여러 분야를 동시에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런 행보가 선행되면 군사적 자립도와 함께 수출 경쟁력도 함께 올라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러시아 내부 상황을 보면 빠른 시일 내에 노출된 사일로를 통째로 폐쇄하고 새로운 장소로 옮기는 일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아 보입니다. 대규모 건설 작업이 시작되면 무조건 위성에 포착되고 관련 예산도 방대합니다. 이런 구조적 어려움으로 인해 러시아 핵전력이 수년간 공백 상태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공백기에 서방과 한국은 미사일 방어와 신무기 개발에 박차를 가하게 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러시아 핵위협의 억제력이 상대적으로 약화된 국면에서 한국에게 기회가 열리는 셈입니다. 나아가 러시아가 북한을 지원하고 싶어도 기지 보안과 사일로 보수 예산이 우선순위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북한이 노리는 신형 무기 도입이나 경제 지원이 지연되면 한국의 안보 부담도 조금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 흐름이 길어지면 국방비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며 자주국방을 완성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넓어집니다. 북한은 자신들의 후견인 구실을 하는 러시아가 내부 문제로 흔들리면 한국과의 군사적 경쟁에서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점이 한국에게는 우호적인 기류를 만드는 또 하나의 요소가 될 겁니다. 그러나 러시아가 극단적으로 핵 공갈을 강화하거나 중국과의 군사협력을 가속해 새로운 국면을 조성할 가능성도 배제하긴 어렵습니다. 그렇다 해도 이미 정보가 누출되어 요격이나 정밀 타격에 대한 효과가 더 좋아진 상황에서 러시아가 섣불리 행동하기는 만만치 않을 겁니다. 한국은 계속 미국 및 서방과 보조를 맞추면서 원하는 기술을 최대한 확보하는 전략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K2 전차, K9 자주포처럼 이미 수출 성과를 거둔 품목에 더해 미래형 무기 시스템의 경쟁력을 높여야 합니다. 이런 방향이 국방력 증강과 방산 수출 시장 장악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게 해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결국 러시아 핵기밀 유출 사태는 강대국의 보안 실패가 군사균형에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한국에게는 이런 러시아의 기밀 문서 공개로 우리의 전력 신장과 외교 안보적 영향력 확대의 길이 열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 사례를 바탕으로 한다면 미사일 요격률을 약 10% 이상 끌어올리고 탐지 범위나 반응 속도를 15에서 20%가량 개선할 여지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이 수치는 실제 전투 상황에서 그 이상의 효과를 발휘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시기가 한국 방위산업의 도약과 지역 안보 주도권 강화를 동시에 달성할 절호의 기회가 되리라 확신합니다.